안녕하십니까. 나팔의 소리, 생명을 전하는 방송입니다. 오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만날 때 거기에 놀라운 비밀을 성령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시는 것과 또 그분을 통하여 모든 인생에 우리를 주관하시고 인도하시는 그분을 주인으로 삼아야 하는데, 오늘 우리 많은 또 믿는 사람인 또 신앙인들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하지만 그 성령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신뢰하지 못하고 제 인생을 살아가기 때문에 많은 실망과 낭망의 불신앙을 볼 수가 있습니다. 물론 제가 얘기한 것과 같이 이 성령의 하나님을 내 마음에 모시지 아니하면 그는 새 생명을 얻을 수도 없고 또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며, 결국 우리가 한 번 죽은 후에 심판이 있는데 그 죽은 후에 성령 하나님의 안에 있지 않은 그 사람은 결코 천국에 들어갈 수 없음을 주님께서 또 우리에게 이렇게 친구처럼 이렇게 말씀을 해주신 것을 저는 기억하고 그 말씀에 저는 또 들은 말씀을 소개합니다. 그런데요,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창조하신 모든 만물 가운데에서도 보이지 않는 어떠한 사악한 존재, 바로 그 존재를 또한 우리가 인정하고 또 그걸 믿음으로 봐야 하는 그 영적인 구별이 필요합니다. 다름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만드신 피조물 중에 그 영적인 존재 중에 천사가 있습니다. 그 천사가 타락해서 바로 사탄과 귀신이라고 하는 존재가 눈에 보이지 않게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삶에 우리와 함께 있다는 겁니다. 그들은 거짓말쟁이에요. 그들은 처음서부터 하나님을 배역한 그러한 존재이기 때문에 그 사탄과 귀신이라고 하는 존재를 믿음으로 받아들일 때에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영적인 승리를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.
성경에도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귀신을 쫓아내는 것과 또 귀신을 쫓아냄으로 인해서 이 땅에 있는 사탄이 하는 일에 대해 멸하시는 능력이 함께 하시고 또 그를 믿는 자에게도 그러한 능력으로 은혜 가운데 살 수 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. 그런데 우리는 그 존재를 믿지 않지요. 하나의 좀 동화의 이야기, 그저 흘러오는 이야기라고 믿는 것이 많이 있습니다. 저는 제가 교대 다닐 때에 수련회를 통해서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됩니다. 바로 제가 그 중등에 있는 여자 선생님 한 분이 굉장히 신앙적으로 예수를 믿지만 굉장히 어려움이 있습니다. 바로 그분이 자기 자신이 귀신이 들렸다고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수련회 마지막 날 안성 그 수련회에서 그 기도를 부탁했습니다. 저도 설마 귀신이 있으리라, 또 성경에서 또 그 얘기가 또 사실인가 라고 하는 그 존재조차를 믿지 못했는데 기도하는 순간에 벌써 그 불어 여자 선생님이 앉으면서 붕붕붕붕 뜨더라고요. 그리고 그 목소리는 여자의 목소리가 아니라 가장 듣기 싫고 가장 이상한 남자의 목소리로 왜 내가 떠나, 나 떠날 수 없어 하면서 그 소리를 이상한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다른 소리를 내면서 막 소리를 지르고 막 요구를 하는 그 모습을 보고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. 그리고 모든 사람이 기도하고 그때 강사 목사님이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이 귀신아 물러가라 라고 할 때 딱 그 여자분이 그렇게 방방 뜨더니 결국은 그냥 바닥에 넘어져서 침을 흘리면서 가만히 있더라고요. 그리고 한참 있다 깨어나서 얘기를 하더라고요. 자기가 얼굴에 자꾸 피부병도 나고 그 다음에 교회를 가려고 하면 가지를 못하게 하게 하고 모든 일에 하간에 막는 그런 모습을 보고 이번 수련회를 와서 자기가 한번 기도를 통해서 이 일을 한번 막아내겠다, 벗어나겠다 하는 그 마음으로 왔다고 하는데 그 자신 속에 귀신이 들어있음을 그는 알게 되었고 또 그 주위에 있는 분들은 그 귀신의 존재를 저도 알게 되었습니다. 문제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증거할 때에 떠난다는 것을 제가 보고, 아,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의 능력이 얼마나 큰 건가를 알게 되었습니다. 오늘 저는 이 방송을 통해서 우리 땅에 사악하고 보이지 않는 더러운 영들이 있는데 그것은 귀신과 사탄의 존재가 있다는 것을 오늘 이 방송을 통해서 알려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